시간은 없고 공부는 해야겠고 찾기는 귀찮고 책만 펴면 잠이 오는 직장인들을 위한 방송 출근길 대학원 직지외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와우.
예.
<laughs> 네.
네, 오늘의 외전 주제는 어, Change Agent, 흔히 씨에이라고도 하죠. 네, 그래서 씨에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Change agent가 많은 회사에서 change agent란 말을 쓰죠.
네,
어, 그런데 실제로는 그냥 총무 담당자를 change agent라고 쓰기도 하고, 그러니까 부서에 좀 잡다한 일을 도맡아서 하는 사람, 그런 사람으로 쓰이기도 하고요.
맞아요.
또는 어떤 일정한 policy, 뭐 컨, 컨설팅을 받았는데 거기서 무슨 뭐 행사를, 예를 들면 뭐 가정의 날 행사를 해야 조직이 좋아질 것 같다, <laughs> 뭐 이런 식의 컨설팅을 받아서 <laughs> 그 가정의 날, 그러니까 수-, 매주 수요일 가서 삼겹살도 구워 먹고 뭐 이런 그런 걸 진행하는 사람을 change agent라고 부르기도 해요. 심지어 지금은 조금씩 사라져가고 있는데 몇 년 전만 하더라도 굉장히 그랬어요. 그래서 이게 좀 개념이 오해되고 있구나.
음.
그래서 본래 의미의 change agent가 무엇인지 좀 설명을 해보자. 뭐 그런 취지입니다. 네.
네, 실제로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씨에이 업무 중에 하나가 막 커피 시- 커피 같은 거 사가지고 나눠주는 것도 있게 된다.
어, 진짜. <laughs>
약간 이런 푸념도 들어본 적이 있어가지고.
그, 그쵸.
음.
네. 그리고 뭐 조직마다 이름을 달리 쓰기도 해요. 예를 들면 뭐 주니어로 좀 구성됐다고 하면 change agent 그런 약간 잔심부름 시키는 일과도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그냥 주니어들 뽑아놓고 junior board라고 하고, 어, 근데 change agent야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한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어, 원래 개념을 좀 명확히 알고 하자. 뭐 우리가 코치가 아닌데 코치라고 부르는 예도 많고, facilitator가 아닌데 facilitator라고 부르는 예도 많고, 뭐 허가가 아닌데 허가라고 부르는 경우도 많고, 이게 법률적으로 또는 원래 학계에서 지칭하는 그 용어대로 우리가 실제 삶에서 쓰는 것은 아닐 수 있죠. 늘 그럴 수 있는데, 어, 하지만 그래도 알고 편의상 그렇게 쓰는 것과 몰라서 그냥 그렇게 막 쓰는 것은 또 차이가 있잖아요.
음, 음,
그죠?
음,
그래서 좀 구분할 필요가 있고요. Change agent는 어, 그야말로 조직의 변화를 시도하는 사람이죠. 그것을 위임받은 사람, 위탁받은 사람, 변화를 책임지는 사람, 이런 의미인 거잖아요. 그 뭐 영어를 문자 그대로 해석을 한다면.
네.
그래서 여기 문헌에 보면 behavioral scientist다 이렇게 나옵니다.
음.
행동과학자다. 그러니까 조직의 변화를 만들어내려면 언제 어떻게 해야 사람의 행동이 변하는지를 모르고서 할 수 있나요? 불가능한 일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가 그냥 뭔가 잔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그 사람이 자잘한 일을 솔선수범함으로써 다른 사람의 <laughs> 행동을 바꾸는 의도를 가지고 그걸 했다. 그러면 오케이. 그럴 수 있어요. 물론 효과적이지 않는 경우가 많겠지만 음. <laughs> 그런 의도를 가지고 어, 조직 변화의 한 방법으로 그렇게 했다. 그러면 오케이. 예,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 에, 그런 경우라면 좀 뭔가 오해하고 있는 거다. Change agent라는 개념에 대하여. 그래서 그 사람은 뭐 회계 담당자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뭔가 제품 기획자라든지 또는 그런 기술적인 전문가도 아니고 그야말로 조직을 변화시키는 사람, 조직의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잘 다룰 줄 아는 능력자로서 조직이 서로 변화되도록. 그럼 어떤 변화냐면 서로 경쟁하고 갈등하고 서로 지적하고 서로 사일로 현상, 서로 부서 이기주의에 사로잡혀 있는 그런 조직을 서로 협력하고 시너지를 내고 거기서 창의력이 발휘되는 조직으로 만들어낼 줄 아는 사람. 이게 change agent예요.
음.
그죠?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change agent가 바로 리더다. 리더는 change agent가 되어야 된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이게 이제 굳이 이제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어, 그렇게 좀 알고 쓰면 훨씬 더 조직이 좋아질 거잖아요. 많은 사람들은 조직이 좋아지기를 원하거든요.
음.
그런데 조직이 좋아지는 방법을 쓰는 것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laughs> 예를 들면 조직이 좋아지길 원하는데 그러려면 좋아지는 방법을 써야 <laughs> 좋아질 텐데 그 방법이 진짜 뭐냐에 대해서는 관심이 적다. 그게 뭐냐면 소위 behavioral science를 알아야 되는 거죠. 행동과학의 지식이 있어야만 되는 거고. 그래서 여기 또 보면 change agent는 날리지 리더십이 있어야 된다. 많이 알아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떤 때 동기가 부여되고, 사람은 어떤 때 행동하고, 그죠? 사람은 어떤 때 게으름을 피우고 싶고, 사람들은 어떤 때 타인을 비난하고, 사람은 어떤 때 타인을 존중하고, 이걸 알아야 그렇게 바람직한 방향으로 변화시켜 나갈 수 있다. 이렇게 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이제 행동과학에 대한 공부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누군가가 일을 좀 소홀히 한다. 그러면 그들이 생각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그냥 배드 애플 낙인 찍죠. 그리고 배드 애플은 어떻게? 걷어차야 된다. 네, 그, 그 아주 솎아내야 된다. 이런 관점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조직에서 뭔가 문제가 문제시되고 좀 뭔가 바람직한 행동을 하지 않으면 그냥 저 사람은 잘라야 돼. 빨리 내쫓아야 돼. 그러니까 아직 내쫓지 못했으니까 아, 힘들어.
참아야 돼서.
<laughs> 네, 참아야 되니까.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개념을 이렇게 좀 잡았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이름을 그렇게 붙이지 않았더라도 진짜 조직의 변화를 시도하는 사람이 체인지 에이전트다. 그리고 그가 리더다. 네. 안 그러고 조직의 불만과 불평을 말하기만 하고 지적하기만 하고 하는 사람들은 체인지 에이전트는 아니죠. 자기는 어쩌면 자기 스스로 지배받는 사람이라고 고백하는 거죠. 왜 그러냐면 남들로 인하여 자기는 계속 못 살겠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지배받는 사람인 거죠. 남들이 어쨌든 내가 뭘 해보겠다라고 하는 게 체인지 에이전트고, 그러면 자기가 소위 룰러가 되는 거죠. 자기가 지배자가 되는 건데, 반대로 자꾸 뭐 뭔가 타인에게 탓을 돌리고 남들 때문에 괴로워하는 사람들은 사실은 나는 노예이고 피지배자입니다라는 걸 자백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 그래서 체인지 에이전트는 어떤 특정한 미션과 롤을 가진 사람들을 대상으로 부르는 어떤 명칭이기도 하지만, 실은 내가 이 세상을 기꺼이 잘 살아가려면 체인지 에이전트일 수밖에 없다. 그죠? 네.
음.
뭐 그런 측면으로 좀 정리를 해보고 싶었어요.
그러면은 어, 뭐 모든 기업 조직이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씨에이가 약간 본래 의미를 잃은 조직에 있어서 어떻게 하면은 물론 뭐 아까 행동과학에 대한 공부도 해야 되고 하지만 또 구조적으로는 또 어떻게 해야 조금 더 씨에이가 의미 있게 행- 그 활동들을 할 수 있을까요?
음, 음, 음. 일단 처음에 씨에이라고 하는 이제 어떤 단체를 만들거나 조직을 할 때 그런 이제 어떤 역할을 이제 만들 때 그, 그 용어를 좀, 좀 잘 찾아보면 좋겠어요.
음.
뭐 할 때, 예를 들어 비전을 만들려고 하면 비전이 진짜 무슨 의미냐. 음. 우리가 지금 만들려고 하는 게 그 진짜 그 의미 그걸 만들려고 하는 거냐. 그다음에 뭐 핵심 가치를 만들려고 할 때도 마찬가지. 진짜 핵심 가치가 그, 그거, 그 의미냐? 원래 의미가 뭐냐? 그러니까 학술적으로 정의된 그런 의미들을 한번 찾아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근데 그게 내가 만들려고 했던 게 아니라면 과감하게 그 용어를 쓰지 말고 정말 자기가 실제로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그 이름을 쓰면 되잖아요. 근데 뭔가 이름이 새롭고 근사하니까 그걸 가져오고, 뭐 예를 들면 agile도 마찬가지. 왜 agile, 아, 우리 조직은 agile 할 생각이 없다. <laughs> 그러면 agile을 가지고 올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만약에 agile을 진짜 민첩한 조직을 만들고 싶다고 하면 진짜 어떻게 하면 민첩한 조직이 되는지를 연구를 좀 해야죠.
음.
그러니까 change agent 조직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그런 그룹을 일정 일정 사람들을 선발해서 만들고 싶어 한다면 진짜 change agent가 뭔지를 이해하고, 그리고 초기에 setup을 할 때 우리는 하려고 하는 게 이거다. 음. 여러분은 이런 사람이 되어줬으면 좋겠다. 음. 그러기 위해서는 이렇게 저렇게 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을 좀 잘 정리할 필요가 있죠. 근데 이걸 쉽게 알아보기 힘들면 전문가와 상담을 하면 됩니다. 상-, 전문가 상의를 해서 어, 진행을 하면 훨씬 더 절약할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음.
Boris, do you have any question?
So does that mean that if you are not in a C level in the organization, mm-hmm. you cannot be the change agent in that organization? It's only for the C level managers, leaders.
No. You can, if you are, even you are a newcomer mm. of an organization. 그러니까 누군가가 새, 뭐 신입사원이라 할지라도, 새로 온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가 의지를 갖고 그가 지식을 가지고 있다면 그는 change agent가 될 수 있죠. 근데 현재 C 레벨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내가 바꾸면 되잖아요, 그들을. 바, 그들을 바꾸는 방법을 내가 공부하면 되죠. 그러면 진정한 change agent가 되는 거고, 그는 비록 직위나 직책에 있어서는 C 레벨이 아니라 하더라도 그가 행하는 일은 사실 그 이상의 일이라고도 할 수 있죠. 그게 더, 더 멋있는. 그리고 그렇게 마음을 먹고 성장한 사람이 진짜 C 레벨이 되었을 때 조직은 훨씬 좋아지겠죠.
그렇죠.
네. So please change me. <laughs>
Do you want to change?
Yes. <laughs>
<laughs>
I can be better. I believe that. <laughs>
음.
네, 그러면 요 정도 간단하게 change agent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여러분도 훌륭한 change agent가 되어 가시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저희는 또 다른 주제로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